개발자를 위한 인공지능 뉴런데브.
그럼 embedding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봅시다. 문장을 토큰으로 분해해서 리스트를 생성해. 안녕하세요를 만약에 안녕하세요 다섯 개 토큰으로 분해했으면 리스트를 생성하면 안녕하세요 다섯 개의 텍스트 원소가 들어가 있는 리스트가 됐겠죠. 각 토큰을 어휘 사전으로 바꿔. 안은 일, 녕은 이. 이게 숫자의 리스트로 바뀌겠죠. 일, 이, 삼, 사, 오의 배열로 바뀔 거 아니에요. 원래는 문자열 배열이었던 게 토큰을 숫자로 대응시키는 어휘 사전이라는 걸 이용하면 숫자의 배열로 바꿀 수 있단 말이죠. 어휘 사전을 이용하면 얘가 분해한 모든 토큰에 대응하는 어휘 사전이 있다고 생각하면 숫자로 바꿀 수 있잖아요. 바꿨으면 얘가 길이가 내가 준 텍스트가 토큰이 몇 개인지 모르니까 길이가 제각각이야. 텍스트가 짧으면 토큰이 열 개밖에 안 되는데 텍스트가 길면 토큰이 이만 개씩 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천오백 개의 길이를 갖는 배열로 어떻게든 바꾸는. 예를 들면 토큰이 세 개밖에 안 나왔어. 어휘 사전을 바꿨더니 백삼십칠, 백이십이, 백오십오야. 세 개밖에 원소가 없잖아. 근데 나는 천오백 개의 길이를 갖는 배열로 바꿔줘야 돼, 얘를. 이게 바로 확장이야. 텍스트 질의를 갖다가 이백오십 줄로 했더니만 토큰이 막 이만 개가 나왔어. 그러면 여기까지 만들어진 배열이 이만 개짜리 배열인데 그걸 또 천오백 개로 줄여야 되잖아. 축소란 말이지. 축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일 쉬운 방법. 백 개만 남겨야 되는데 천 개가 있어. 백 개당 하나씩만 얻고 나머지 버려야겠다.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게 버리기야. 실제로 마땅한 방법이냐 마땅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대표적으로 토큰을 축소하는 방법이 버리기야. 근데 버릴 때 일정 구간마다 버릴 거냐? 그랬더니 조성이 안 좋아. 그래서 사람들이 랜덤으로 버리기 시작했어. 이게 진짜 있는 로직이에요. 랜덤 버리기를 통해 가지고 대충 버려가지고 천 개를 만들어. 이런 기법도 있고요. 여기에 그 유명한 버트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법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 embedding은 딱 요 파트만 embedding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이 동네 이 세 개를 다 embedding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걸 하려면 앞에 두 개를 해야 되잖아. 포괄적으로는 요 세 개를 합쳐서 embedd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embedding 모델이 있어요. 엘엘엠에서 embedding 모델이라는 애가 있다. 생성 모델이 아니라 embedding 모델이야. 그럼 embedding 모델은 뭐라겠어요? 요거 세 개의 결합체야. 토큰 분해하는 기능, 그 토큰에 대한 어휘 사전을 소유하고 얘를 embedding으로 바꿔줄 수 있는 공식을 결합하고 있는 애가 바로 embedding 모델이야. 엘엘엠 모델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기 하이퍼 클로바도 있고요. 구글의 겜마도 있고요. 엠에스의 피에이치아이나 뭐 이런 것들 있죠. 딥식도 있고. 근데 text embedding은 아예 따로 있다고 이렇게. 제일 유명한 비지 스몰이라든지 별도로 존재해. 뻐꾸기를 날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embedding 모델한테 요 안녕이라는 인풋을 뻐꾸기를 날려. embedding 모델은 이렇게 특정 차원의 embedding을 준단 말이에요. 요게 embedding이에요. 안녕 두 글자 해봐야 토큰 하나이거나 두 개일 텐데 걔를 어떻게든 늘려가지고 이 거대한 벡터로 해서 저한테 만들어 보냈죠. 여기서부터가 문제야. 특정 embedding 모델로 embedding하면 어휘 사전도 틀릴 테고 토큰을 자르는 방법도 틀릴 테고 embedding 하는 방법도 틀리겠죠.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데이터를 어떤 모델로 embedding을 하잖아요. 다른 embedding 모델로 걔를 embedding 했을 때 완전 호환이 안 되겠죠. 특정한 어떤 embedding 모델로 RAG 디비를 쫙 구축해서 디비를 방대하게 구축하잖아요. 이 사용자 질의를 embedding 할 때도 반드시 같은 모델로 embedding을 해야 되고, 더 심각한 건 <laughs> embedding 모델을 교체하면 RAG DB 전체를 다 갈아엎어야 돼. 다시 embedding 해야 된단 말이지. 엘엘엠 모델이 발전하는 것처럼 embedding 모델은 발전한다고. 옛날 비지 스몰에는 어휘 사전이 되게 형편없었는데 더 좋은 어휘 사전을 가진 애로 version up이 되거나 기존 embedding 버리기 모델이 안 좋았는데 알고리즘을 개선해서 더 좋은 모델이 나오거나 이런다고. 그걸 함부로 채용할 수가 없어. 채용하면 삼 번 일이 일어나. 이게 enterprise에서 쓴 거면 얘가 막 몇십 기가 몇백 기가 될 수 있잖아요. 재 embedding 하는 게 어마무지한 자원을 빨아먹을 수가 있어요. 이게 embedding 모델을 처음에도 신중하게 골라야 되고요. 결론, embedding 모델 잘 골라라. 후회하지 말고. 일단 예제를 볼까요? 요 질의분해 기법이란 건 뭐냐면 질의를 여러 개의 질의로 분리한 다음에 각각 embedding하는 기법이에요. 어떻게 분리하는지는 대충 엘엘엠한테 시켜요. 야, 이 질의 좀 여러 개의 질의로 바꿔줘. 이렇게. 삼성이 최근 비메모리 분야에서 크게 뒤처지고 있고 샤오미 이번에 AP 발표했는데 대박 좋죠. 디멘시티보다 더 좋아. 모바일 AP 분야 외에도 AI 칩셋도 개발 못했죠. 얘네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이미. 벡터화에서 RAG를 때리면 RAG에서 질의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요. 벡터화는 성공했지만 이 벡터 유사도에 걸릴 정보가 없어. 이런 식으로 분해했다고 쳐보자. 이 문장을 이렇게 막 분리한 거야. 그렇게 보이지만 이렇게 분리하면 안 돼. 첫 번째, 삼성전자 최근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어떤 성과를 보이고 있나, 이런 내용을 여기서 추출했어. 이 정도로 안 된다고. 반드시 추출된 내용이 A는 B 형태로 바뀌어야 돼. 삼성전자 최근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성과, 이 정도는 돼야지 RAG에 나온다. 밑에도 마찬가지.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삼성 경쟁사 간 평가 결과, 이 정도는 돼야 돼. 이래야 RAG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져. 마찬가지로 A는 B 이렇게 바꿔주는데요. 요 문장 가지고 이런 애들을 만들어내는 게 질의 분해 기법이에요. 이 문장 안에는 context가 들어가 있어. 야, 삼성 개판인 거 아니냐? 이거 좀 확인해봐. 뭐 이런 의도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RAG 디비를 구축하실 때는요, 일반적으로 팩트 기반으로 만들어요. 팩트라는 건 뉴스 정보, 사업 보고 자료 뭐 이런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정보는 다 팩트 기반이야. 타이레놀에 대한 데이터를 구축하면 타이레놀의 용법 뭐다, 타이레놀의 용량은 뭐다, 뭐 이렇게 구축하실 거 아니에요. 다 A는 B다 팩트로 구축한단 말이야. 엘엘엠한테 질의할 때는 팩트로 되어 있지 않아. 의도로 되어 있어. 팩트 기반으로 분해해줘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RAG를 구축한 거에 일치도가 굉장히 높아지게 돼. 다시 정리하면 데이터는 대부분 팩트 기반이다. 사용자 질의는 context를 내포하고 있다. 벡터 유사도가 일치할 확률이 현저하게 낮아요. 그 질문을 팩트 기반으로 분해해서 바꿔줘야 돼. 각각의 리트리버를 돌리면 일치율이 훨씬 더 높아진다. 사람이 직접 하거나 알고리즘 복잡하게 짜는 게 아니라 대충 엘엘엠한테 시스템 프롬프트 그렇게 넘겨가지고 비비면 돼. 이게 질의 분해 기법이에요. 프롬프트 캐시 여기 나오죠, 여기.